네, 안녕하세요. 소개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세미나 자리 마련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정진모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bioadhesive hydrogel이 통합된 miniaturized ultrasound transducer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 제 연구 주제 말씀드리기 앞서 제 소개하고 제가 어디에서 연구하고 있는지 잠깐 소개드리고 본 연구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소개시킨 것처럼 저는 정진모라고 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주로 implantable 그리고 wearable bioelectronic 시스템을 연구하는 관한 연구를 수행을 했습니다. 주로 한국에 있을 때는 implantable 시스템에 관한 연구를 많이 진행을 했었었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체내에서 장시간 활용될 수 있는 neural electrode라든지 그리고 wireless optogenetic 시스템, 그리고 염증 반응을 최소화할 수 있는 bio hybrid interfacing device, 그리고 이를 활용한 인공 피부 이런 것들을 개발을 많이 했었었고요. 자연스럽게 implantable 연구를 하면서 이렇게 wearable ultrasound 시스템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면서 이를 연구할 수 있는 해외 연구실을 찾아봤고, 지금 연구실과 contact이 돼서 이렇게 국제 펀드와 함께 지금까지 UT 어스틴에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사진이 UT 어스틴 전경 사진이 되겠고요. 여기 보시는 게 이제 랜드마크 중 하나인 UT 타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사진이 제 지금 지도 교수님이신 휠리안 에방왕 교수님이 되겠고요. 저희 연구실은 기본적으로 research focus가 뭐냐면은 neural engineering에 관한 tool을 모든 걸 개발하는 그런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neuromodulation 할 수 있는 나노입자에 대한 연구를 주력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를 trigger할 수 있는 초음파 시스템, 그리고 신경조절에 따른 반응을 확인할 수 있는 recording 시스템에 관한 연구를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연구실에 합류하기 전에 저기 에반 왕 교수님께서 먼저 개발했던 기술 중에 하나가 sono optogenetics라는 기술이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이제 기본적으로 optogenetic 시스템이 좀 단점을 보완을 하고 최소 침습으로 만들고자 초음파에 trigger될 수 있는 그리고 trigger돼서 빛을 발광할 수 있는 나노입자를 개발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걸 transgenic mouse와 합쳐가지고 우리가 원할 때 초음파 자극을 주면은 굉장히 국소 지역에서 neuromodulation 할 수 있는 그런 테크닉이 되겠고요. 이를 좀 더 develop하고자 좀 더 고성능 나노입자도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나노전지는 transgenic mouse뿐만 아니라 일반 동물 모델에서도 활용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하고자 그런 나노입자에 CMO라는 이제 신경제 조절 물질을 같이 trap을 시키면서 이런 초음파로 원할 때 또 신경 조절을 할 수 있는 이런 sonochemogenetics에 대한 기술도 많이 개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신경 조절 기술을 많이 개발을 하고 이거를 이제 validation 했을 때 우리가 가장 필요한 것이 동물에 대한 행동 실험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까지는 초음파 시스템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동물들에 대한 행동 실험을 볼 때 이렇게 head fixed 시스템에 넣고 초음파를 위해서 자극을 주면서 hindlimb이라든지 이렇게 forelimb으로 lever press를 누르는 그런 종류의 행동 실험들을 많이 진행을 했었고요. 이렇기 때문에 freely moving하는 이제 동물에 대해서는 이제 이렇게 행동 실험이 많이 제약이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연구실에 맨 처음 합류를 했을 때에는 동물 실험에 좀 더 적합한 miniaturized ultrasound transducer를 만들어 보자라는 식으로 연구를 시작을 했고, 이걸 조금 개발을 계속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게 사람에 대한 neurological disorder를 치료를 할 때 좀 더 효과적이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 application을 human 쪽으로 좀 더 맞춰서 연구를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것이 오늘 제가 발표 드리게 될 miniaturized ultrasound transducer에 대한 연구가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background 우리가 굉장히 잘 아는 걸로 제가 준비를 해와 봤습니다. Neurological disorder가 얼마나 globally 그리고 socially, economically challenging한지에 대한 HWO에 대한 발표를 좀 들고 와봤고요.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살아오면서 세 분 중에 한 분 정도는 이제 신경질환에 걸릴 수가 있고, 이것이 economically 굉장히 burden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death와 disability 관련해서는 이제 이런 신경질환이 second 또는 first leading cause가 될 수 있는 그런 burden이 있다라고 존재를 하고 있고요. 사람에 대한 life quality에 관해서도 disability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 여기서 지표를 보시면은 당연히 그 young adult에 관해서는 이제 migraine 같이 이제 편두통이라든지 심혈관 질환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disability에 대한 causing을 유발을 할 텐데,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이렇게 알츠하이머라든지 dementia, 파킨슨 이런 질병에 대한 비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사람들의 life quality에 대해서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신경질환 치료하는 테크닉들도 우리가 굉장히 많이 아는 기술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golden standard는 이제 가장 많이 알려진 것은 DBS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invasive한 방식으로 이제 신경전극을 이제 임플란트하고 우리가 원할 때 신경자극을 줄 수 있고요. Non-invasive한 방법으로는 이제 이런 TMS라든지 또는 뭐 TDCS 이런 방식이 있을 텐데, 이런 것들은 각각 단점이 있죠. 우리가 아는 대로 DBS 같은 경우에는 fully implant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 환자에 있어서 굉장히 좀 burden이 될 수가 있고요. TMS나 TDCS 같은 경우에는 그 코일이라든지 그리고 간접적인 전기 자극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spot을 정확하게 focusing 할 수 없는 상대적으로 큰 focality를 갖고 있는 그런 신경조절 기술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에 반면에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초음파 transducer를 활용한 그 신경조절 기술은 이걸 좀 보완하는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건 웨어러블 기술인데다가 뇌심부 지역까지 굉장히 high resolution으로 초음파를 전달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까지 다양한 이제 연구진들을 통해서 이제 뇌심부 지역을 자극을 하면서 이것이 neuromodulation이 굉장히 efficacy하다라는 것이 많이 validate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현재까지 commercial ultrasound transducer라든지 이런 시스템은 단점이 존재를 하는데, 가장 큰 단점은 굉장히 큰 사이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뇌심부까지 초음파를 보내기 위해서는 굉장히 그 PGT 판이 큰 게 필요한데 이거를 형성하는 device 전체 굉장히 크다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치료 도중에 환자가 누워있을 때 굉장히 고정된 상태로 치료해야 되는 단점이 있고 그 큰 사이즈 때문에 physician 그 의료진들이 직접 손으로 transducer를 쥐고 이걸 환자의 배를 navigate 해야 되는 이런 단점이 좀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곳에 초음파 집중시켰을 때는 이런 별도의 strap도 준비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는 이제 commercial gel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초음파 검사할 때 많이 사용하듯이 젤을 배에다가 뿌리고 초음파 검사를 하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초음파 transducer에서 tissue까지 이걸 전달을 시켜줄 때 중간에 공기층이 있어 버리면은 초음파에 대한 attenuation이 많이 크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런 단점을 보완하고자 가운데 medium을 존재시키는 그런 역할을 한 게 초음파 젤이 되겠고요. 근데 이런 그 수분 베이스의 commercial gel들은 수분대로 굉장히 마르는 그런 단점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길게는 초음파 치료를 뭐 짧게는 5분부터 30분, 1시간 이렇게 받을 수도 있는데 그 와중에 젤이 마르게 되면 다시 공급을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어렵게 만든 targeting을 다시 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존재합니다. 이런 단점들은 특히나 brain disease를 치료를 할 때 굉장히 그 단점이 많이 부각이 되고 있고요. 특히나 여기 보이시는 이런 period처럼 뭐 파킨슨이라든지 알츠하이머 이런 brain disease를 치료를 할 때에는 굉장히 긴 치료 기간이 요구가 됩니다. 뭐 적게는 한 번부터 그리고 세 번, 네 번까지 주당 치료를 받아야 되고요. 이런 전체 프로세스가 몇 달 동안 진행이 돼야 되는 그런 단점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치료 기간을 고려했을 때 이렇게 가지고 있는 현재 commercial 시스템에 대한 단점이 굉장히 크게 부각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motivation을 가지고 이런 거를 다 극복할 수 있는 최소화된 그리고 commercial gel을 대체할 수 있는 hydrogel이 포함된 그런 miniaturized transducer 개발하자라는 것이 우리 연구의 지분 연구의 motivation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motivation을 가지고 개발을 한 게 여기 보이시는 이제 Mini Ultra라는 게 되겠고요. 여기 full name 같은 경우는 Miniaturized and Hydro Adhesive Bioadhesive Coupled Ultrasound Transducer가 되어 있는데 저희 지금 지도 교수님이 명명을 해서 Mini Ultra라고 지금 요약해서 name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Mini Ultra는 작은 사이즈로도 우리가 원하는 뇌심부의 초음파를 집적할 수 있는 SFAT, Self Focusing Acoustic Transducer, 그리고 이 transducer에서 빛을 초음파를 집중할 수 있게 하는 이런 air cavity 채널 이런 것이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commercial gel을 보완하고자 하는 acoustic hydrogel이 포함되어 있는데 굉장히 long-term use를 하는 것이 저희 목적이기 때문에 중간에 굉장히 마르지 않고 그리고 피부에 대한 접착력도 존재하고 그래서 피부에 안정적으로 붙은 상태로 초음파를 계속 전달시킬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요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기능들이 포함된 hydrogel을 개발을 했고요. 결론적으로 이런 integrate한 device는 굉장히 작은 사이즈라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작은 사이즈의 초음파 transducer를 저희가 원할 때는 이제 환부에 부착을 하고 사용을 했다가 자유롭게 움직여 사용을 했다가 치료가 끝났을 때는 떼서 그냥 그대로 보관을 하고 또 다음 period에 가서 또 붙였다 자극해서 보관하고 이런 목적으로 개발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SFET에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죄송합니다. 기본적인 원리는 굉장히 쉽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그 초음파를 발생시키고 있는 PZT plate에 대한 사이즈를 규명을 하고요. 그 위에 air cavity라든지 그리고 폴리머로 된 어떤 구조물을 얹은 다음에 이거에 대한 임피던스 차이, acoustic impedance 차이로 일어나는 그런 construct한 interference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세팅한 뇌 심부 지역까지 초음파를 그냥 그대로 직접 찍을 수 있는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고요. 저기서 우리가 타겟하는 application이 cortex 지역이기 때문에 우리 여기 그냥 일단 그 scalp로부터 10mm 정도의 depth에 초음파가 집속된 그 설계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SFET, 그 air cavity가 달린 SFET 제작하는 방법은 조금이라도 micro fabrication 하신 분들은 굉장히 쉬운 일인데, PDMS bonding 기술을 활용을 해서 제작을 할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mold를 활용해서 일단은 air cavity를 갖는 PDMS mold를 이렇게 개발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다른 PDMS layer를 이렇게 PZT 위에다 deposit하고 그걸 auto plasma로 bonding을 함으로써 이렇게 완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저희가 개발한 hydrogel을 또 integrate해서 이렇게 굉장히 간단한 구조에 딱 봤을 때는 그냥 동전 같은 구조의 transducer를 개발을 할 수 있고요. 이런 개발 사이즈는 전체 사이즈가 17mm 정도 되기 때문에 저희가 흔히 사용하는 3M electrode랑 굉장히 같은 사이즈고요. 전체 사이즈 그 크기 자체도 5.6g이기 때문에 우리가 부착하고 원하는 대로 움직이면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큰 장점이 존재를 합니다. 개발을 한 다음에 characterization을 먼저 진행을 했었는데 저희가 말씀드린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pristine PZT, 그러니까 기본 원판의 PZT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air cavity 구조를 가지고 있는 SFET 구조에 대한 초음파 focusing characterization을 보게 되었을 때 이렇게 잘 모여있는 게 되고 있고요. 잘 이렇게 초음파가 원하는 지역에 10mm 지역에 잘 집중이 된 걸 볼 수 있고요. 이 모든 측정 같은 경우에는 물속에서 측정이 되게 되겠습니다. 초음파를 그대로 보기 위해서. 그리고 이 초음파는 기본적으로 transcranial ultrasound stimulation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초음파 transducer하고 그 가운데 우리가 쓸 수 있는 이제 primate 원숭이에 대한 skull을 그대로 놓고 이게 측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pre-filled라든지 그리고 원숭이 skull이 존재하는 상태에서 초음파 특성을 한 번 더 본 게 여기 데이터가 되겠고요. 여기 집적도를 보면은 normalize 데이터를 봤을 때 똑같이 radial에서는 한 8.5mm 정도, 그리고 axial에서는 3.5mm 정도의 굉장히 좁은 이제 resolution을 갖고 있어서 우리가 환부에 정확하게 측정을 할 수 있는데, 다만 skull이 있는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이제 focal zone이 좀 더 shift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가운데 어떤 매질이 존재하기 때문에 약간 그 곡선과 그런 geometry한 특성 때문에 좀 더 그 focal depth가 Shift 됐다 볼 수 있고요. 이러한 특성을 반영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곳에 자극을 했을 때 이런 값을 빼준 다음에 targeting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초음파가 skull을 통과할 때 attenuation 분명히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Skull은 기본적으로 high density를 갖고 있고 그 acoustic impedance가 다르기 때문에 봤을 때 skull을 통과할 때는 이 acoustic pressure 자체가 전체적으로 한 40% 정도 감소를 한 걸 볼 수 있고요. 이러한 값을 통해서 저희가 신경 자극을 할 수 있는 그런 pressure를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duty cycle을 조절을 한 다음에 최대한 열이 일어나지 않은 사이에서 우리가 신경 자극할 수 있는 프로토콜을 확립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이시는 데이터는 제가 활용하는 transcranial stimulation을 위한 PCT의 그 central frequency를 관장하는 그런 PCT의 electrical acoustic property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개발한 거는 이제 여기 Integris commercial gel에 대한 그 기능을 대체하기 위해서 bioadhesive acoustic hydrogel을 개발을 했고요. 이거에 대한 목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음파가 strap에 대해서 고정이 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피부에 붙어 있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commercial gel의 기능을 대체하기 위해서 그 스킨과 가장 비슷한 acoustic impedance를 가지면서 초음파를 그대로 피부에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되겠고요. 그래서 가운데에 air gap을 줄이고 초음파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겠고요. 그래서 long-term use를 하기 위해서는 hydrogel이 중간에 마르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분을 머금은 상태로 마르지 않고 그걸 반영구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이 가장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피부에 가장 강력하게 붙여져 있는 그런 상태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재료를 선정할 때 super absorbence라고 불릴 수 있는 AMPS, 이거는 이제 sulfonic group을 여기 가지고 있어서 피부와 가장 좋은 접착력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을 굉장히 빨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마르지 않는 그런 재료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MPS의 기능을 좀 더 강화하고자 sticky한 성질을 갖고 있고 water resistance를 갖고 있는 glycerol, 그리고 중간에 cross-linker, 그리고 photo initiator 이런 조합을 가지고 hydrogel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hydrogel은 <clears throat> PCT, 그러니까 SFAT에 그 결합이 되어야 되는데 그 SFAT에 존재하는 air cavity는 PDMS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굉장히 high surface energy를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재료와 integrate가 굉장히 힘든 단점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이걸 integrate 효율적으로 시키기 위해서 여기서는 이제 free radical을 이용한 grafted PDMS라는 그런 이제 표면 처리를 통해서 우리가 개발한 hydrogel과 integrate 할 수 있는 그런 기법을 통해서 통합을 시켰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benzophenone이 활용이 됐고요. Benzophenone을 PDMS 깔아준 다음에 hydrogen을 extracting 시켜주고 그 다음에 저희 개발한 bioadhesive acoustic hydrogel integrate 할 수 있는 이런 식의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여기 보이시는 이제 SFT하고 그 다음에 acoustic hydrogel이 통합된 전체 가장 심플한 구조의 miniaturized ultrasound transducer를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개발을 한 다음에 acoustic hydrogel 같은 경우에도 Characterization이 필요한데 여기서 가장 중점을 본 건 말씀드린 것처럼 long-term stability가 되겠습니다. 오랫동안 마르지 않고 초음파를 얼마나 잘 효과적으로 그리고 attenuation 전달을 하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한 역할이 되겠고요. 그래서 setup을 어떻게 했냐면 초음파 trans를 놓고 그 다음에 하이드로젤 놓고 그 다음에 그 hydrofoam을 놓은 다음에 계속 시간이 갈수록 초음파를 통해서 전달되는 그 peak pressure가 하락이 되지 않는지 그런 거를 측정하는 실험 여기가 되겠고요. 보시면은 이제 이 장기 안정성에 통해서 첫 번째 한 3일 정도는 조금 줄어들었다가 이게 이것이 이제 안정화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굉장히 낮은 humidity, 그러니까 room temperature, room environment 측정이 됐기 때문에 아주 조금은 하이드로젤이 마르고 있다. 그 다음에는 안정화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 상대적으로 높은 humidity에서는 하이드로젤이 그대로 잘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실 것처럼 attenuation 변화가 거의 없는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말씀드린 것처럼 낮은 humidity에서는 당연히 하이드로젤 또한 조금은 마를 수 있기 때문에 그 물이 머금고 있는 그 함량이 줄어들음으로써 가지고 있는 acoustic impedance 그 성질 또한 변화하기 때문에 조금씩 이런 이제 보낼 수 있는 ultrasound intensity에 대한 attenuation이 줄어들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하지만 그 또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잘 유지되고 있음을 볼 수가 있고요. 상대적으로 높은 humidity에 있으면은 하이드로젤이 오히려 그 수분을 좀 더 다 머금기 때문에 여기 보시는 peak pressure에 대한 안정화가 좀 더 잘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원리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냐면은 그 마름을 방지하기 위한 rehydration property에 활용을 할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PDMS 하이드로젤이 낮은 humidity에서는 조금씩 약간은 말라 들어갔다가 높은 humidity에 잠깐 놓았을 때는 이게 금세 그 weight를 복구하기 때문에 이런 성질을 잘 유지한다면은 조금 높은 습도나 뭐 보습팩을 이용을 한다면은 저희가 치료를 하지 않고 ultrasound transducer 우리의 그 Mini Ultra를 보관을 할 적에 이런 것만 조금만 관리를 한다면은 반영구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 이런 특성을 잘 보여주는 그런 characteristic 데이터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얼마나 이것이 어쿠스틱 그 property가 skin과 비슷하냐가 가장 중요한 게 되겠고요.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은 초음파 transducer가 있고 뭐 하이드로젤이 있는데 여기 사이에 피부로 이렇게 초음파를 전달을 할 때는 이 피부와 하이드로젤의 임피던스가 가장 유사하게 유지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 이유는 뭐냐면은 임피던스 차이 났을 때 상대적으로 임피던스가 뭐 낮은 지역에서 높은 지역에 갔을 때는 reflection이 일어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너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에 일어날 때는 이 directionality에 대한 shift가 일어나게 됩니다. 임피던스 차이가 크게 나면서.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두 layer에 대한 임피던스가 비슷하게 유지되어야 초음파 그대로 잘 전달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중간에 공기층이 있게 되면은 공기층에 대한 임피던스는 굉장히 아예 거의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초음파가 거의 사라진다. 매질이었기 때문에 사라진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초음파 세기를 전달할 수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이드로젤 중간 매질에 대해서 acoustic property를 측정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초음파를 전달해주고 hydrofoam까지 전달되는 그 초음파의 스피드를 측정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스피드와 우리가 density를 알고 있으면은 그 계산식에 의해서 acoustic impedance 측정을 할 수 있고요. 여기 보시는 데이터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acoustic hydrogel의 임피던스, acoustic impedance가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물에 대한 값이 있고요. 흔히 알고 있는 스킨에 대한 acoustic impedance 같은 경우에는 1.99 megamarial이 되겠는데 이 값에 비해서 acoustic hydrogel은 이제 2.13으로 굉장히 비슷한 값을 띄고 있고 시간 지날수록 이 property 자체도 변하지 않고 굉장히 안정적인 볼 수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게 Conix라고 그리고 Aquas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commercial gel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초음파 검사를 할 때 사용하는 일반 상용 commercial gel인데 이것 또한 조금 물과 비슷한 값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희 acoustic hydrogel이 medium으로서 굉장히 잘 활용되고 있고 그리고 장시간 잘 활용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데이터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이제 피부에 대한 접착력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 여기 보신 대로 피부의 접착력은 AMPS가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그걸 보완하게 glycerol loading에 대해서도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특정 값 이상이 되면은 그 값이 saturation 되게 되고요. 이건 거의 1 뉴턴 per cm 정도의 값이 되겠고 이건 어느 정도냐면 이제 테이프, 우리가 흔히 하는 스카치 테이프의 약간 반의 반값 정도 되게 되는데 피부에 붙였을 때 충분히 우리가 움직여도 변하지 않는 그 정도의 접착력이 되겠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컨셉은 이거를 장기적으로 이용을 하는 겁니다. 원할 때 붙였다가 떼서 보관했다가 하기 때문에 이런 반복 테스트 또한 진행했을 때 크게 변함이 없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거는 이제 피부의 하이드로젤의 접착력보다 그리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그 hydrogel하고 그리고 transducer에 대해 그 사이에 대한 adhesion strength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간에 떨어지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benzophenone으로 treat된 PDMS로 활용을 해서 integrated hydrogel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2 뉴턴 per cm 이게 굉장히 높은 값을 보이고 있고 이 값이 피부와 hydrogel에 대한 skin adhesive에 대한 값보다 굉장히 훨씬 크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고 안정적으로 보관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표 이미지가 되겠고요. 100g 이상에 대한 weight도 이렇게 잘 버티고 있기 때문에 5.6g 정도가 되면 transducer에도 굉장히 잘 durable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요소가 구성이 된 transducer를 개발을 한 다음에 이거를 human에 대한 neuromodulation application을 하고 싶었는데 그때 저희가 주의 깊게 본 논문이 여기 보시는 이제 transcranial ultrasound modulation 관련 논문이었습니다. 이것이 현재 초음파가 지금은 굉장히 많이 논문이 나오고 있지만은 14년도에 발표된 논문이고 웨인 논문에 대해서 그리고 저희가 초음파 자극을 위해서 사람의 human의 뇌가 굉장히 잘 modulate 될 수 있다. 이거는 가장 발견된 가장 첫 번째 discovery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면은 여기서 somatosensory에 대한 evoked potential을 일으킨 다음에 거기에 초음파 자극을 줬을 때 이 potential이 얼마나 잘 suppression 될 수 있는가라는 본 논문이 되겠고요. 우리도 우리의 초음파에 대해서 그런 그 functionality를 validation 하기 위해서 똑같은 setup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 cortex에 있는 somatosensory 부분에 대한 evoked potential을 suppression 하기 위한 neuromodulation을 application을 봤을 때 somatosensory에 대한 그 evoked potential을 올리기 위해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median nerve에 대한 전기 자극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자극이 됐을 때 우리가 원하는 데에 초음파 전극을 붙여서 그때 초음파 자극을 주면서 이게 발생된 시그널이 얼마나 inhibition 되는지를 보는 실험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기자극 setup 그리고 10, 20 그 standard EEG method에 따라서 여기 보시는 somatosensory 지역에 초음파 trans를 부착을 시키고 그 다음에 그 주변 지역에다가 저희 그 상용 3M 신경 자극을 붙여서 특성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somatosensory를 자극을 하고 그거에 대한 그 반응을 보기 위해서는 그 최초 자극된 시점으로부터 조금에 대한 시간 latency에 있는 그런 측정 latency에 있는 그런 시그널을 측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cortex 지역에는 분명히 그 뉴런의 그 네트워크가 존재를 하고 거기에 대한 distance가 있고 신경절에 대한 그런 시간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somatosensory에 대한 신경적인 측정을 하기 위해서는 short-term latency라고 해서 약 30 millisecond에 대한 자극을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데이터를 봤을 때 신경 자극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초음파 자극을 하게 되었을 때 short-term 지역에서 amplitude가 줄어든 걸 볼 수 있는데 이걸 어떻게 읽을 수 있냐라고 봤을 때는 처음에는 신경 자극에 의해서 이렇게 amplitude가 positive라든지 negative 방식으로 튀게 되고요. 이것이 0으로 수렴할수록 좀 더 inhibition 됐다. 그 voltage가 detection 되지 않기 때문에 inhibition 됐다라고 저희가 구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 지역을 모두 보게 되면은 조금씩 다 모든 voltage 값, amplitude 값이 suppression 된 것을 볼 수 있고요. 이거 성공적으로 그 신경 시그널을 suppression 했다. 이렇게 반증하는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이거를 좀 더 시각적으로 잘 볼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그 EEG에 대한 EEG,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EEG frequency range에 대해서 시간이 지남에 따른 magnitude를 계산하는 방법을 볼 수가 있고요. 저기 보시는 이제 흔한 EEG signal range 내에서 separation 정도를 봤을 때 특정 그 latency에서 초음파 자극인 특정 latency에서 보이는 여기 화살표 있는 것처럼 보이는 신경 신호에 대한 voltage 값이 굉장히 많이 줄어드는 걸 볼 수 있고요. 특히 이런 관점은 CP1, 저희가 보면 CP3에서 suppression 진행을 했는데 바로 옆 지역에서 초음파에 대한 suppression 효과가 굉장히 잘 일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초음파 transducer를 가지고 suppression을 열심히 한 다음에 가장 본 거는 우리가 이 목적이 long-term use, therapeutic한 therapeutic use이기 때문에 이거를 long-term으로 활용을 해서 wearability를 측정을 하는 그리고 그런 neuromodulation을 확인을 하는 그런 절차를 거쳤고요. 여기 보시는 값이 그런 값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는 한 달 정도의 측정을 하기 위한 값을 거쳤고요. 보시면은 이제 첫째 1일에 그리고 day 7, day 28일에 대한 그런 suppression 값을 측정을 하게 되었고, 여기서도 저희가 치료 환경에 대한 가장 유사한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서 transducer를 개발을 한 다음에 제작을 한 다음에 day 0 때 붙여서 측정을 하고, 그 다음에 떼서 보관을 했다가 그대로 day 1 때 측정을 하고, 그 다음에 7 때 보관, 그 다음에 27일에 측정을 하게 되는 그런 절차를 저희가 겪었습니다. 그 다음에 본 데이터를 봤을 때 여기 보신 것처럼 28일 후에도 여기 보시는 이제 solid line이 얼마나 이제 suppression 되는지 볼 수 있는데 sham control에 비해서 sham control, 여기서 sham control은 초음파 자극을 하지 않는 그룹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FES 그룹은 이제 초음파 자극을 하게 되는데 sham control에 비해서 초음파에 대한 그 뇌 신경 신호에 대한 suppression이 굉장히 잘 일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sham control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잘 일어나는 validation 값이 될 수 있는 control group이 될 수 있는데 이런 데이터들을 보면은 28일 지났을 때는 오히려 뭐 초음파 자극을 안 했을 때보다 뭐 값이 좀 더 크기도 하고 뇌신경 치료가 더 잘 일어나기도 하고 더 적게 일어나기도 하면서 랜덤한 시간을 보여준다라게 될 수 있고, 그에 비해서 초음파 자극 같은 경우에는 28일 동안 굉장히 안정적으로 뇌 signal을 suppression하고 있다라는 데이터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걸 종합적으로 보여주는 값이 여기 데이터가 되겠고요. 보시면 이제 하이드로젤에 대해서 day 1, 7, 27일이 있고 전부 다 잘 suppression 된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 이 CG 값이 commercial gel입니다. 근데 commercial gel 같은 경우는 day 1하고 day 1밖에 측정을 하지 못했는데 이것이 이유가 뭐냐면 3일 정도 지나면은 이것이 이제 완전히 말라붙게 되면 며칠 지나면 수분 1시간 정도 지나면 이것이 굉장히 dried out 돼가지고 파우더만 남기 때문에 피부에 대한 접착성이 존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측정을 하지 못했고요. 다만 하이드로젤에 대해서 이렇게 long term 동안 잘 유지할 수 있고 아까 보여드린 characteristic에 의해서 장시간 잘 활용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준 데이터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데이터를 정리를 해가지고 지금 논문에 투고를 할 수 있었고요. 그 데이터를 좀 다시 conclusion을 정리를 하자 보면은 저희는 굉장히 miniaturize된 그리고 웨어러블 사이즈의 FTUS transcranial focused ultrasound가 가능한 그런 transducer를 개발을 했고, 이런 transducer 같은 경우에는 SFAT 그리고 air cavity가 구조가 들어간 SFT를 통해서 작은 사이즈로도 원하는 데 심부 지역에 초음파 세기를 focusing할 수 있는 그런 transducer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장시간 활용될 수 있는 하이드로젤을 개발을 해서 그런 integration device 개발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런 레버리지를 가지고 long-term neuromodulation까지 가능케 하면서 이것이 환자 편의성과 physician의 편의성을 극도로 줄 수 있다라는 게 저희 내리는 결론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돼서 이제 준비한 내용이 있고요. 지금은 이제 further study를 통해서 지금까지는 첫 번째로 하고 있는 거는 이 device를 통해서 이제 pain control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pain control은 저희가 뭐 하지라든지 그런 그 아픈 곳이 존재했을 때 그 유사 신경을 suppress하면서 저희가 받을 수 있는 그런 받을 수 있는 통증을 최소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여기 보시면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저희가 지금까지 굉장히 낮은 정도의 cortex 수준의 scalp로부터 낮은 depth에 존재를 하는 그런 뇌심부 지역에 자극을 했기 때문에 이거를 좀 더 뇌심부 지역으로 좀 더 뇌 중심에 가까운 심부 지역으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tool을 개발을 해서 이거를 좀 알츠하이머라든지 파킨슨 이런 데에 활용될 수 있게끔 준비를 하고 있는 게 그 다음 further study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네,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질문이 있으면 감사하게 받도록 하겠습니다.